우리 양팔 태극 돌리기 좀 해보실게요. 네, 편안하게 어깨 넓이, 어깨도 푼다는 생각으로 오른손 안에 한 장단의 예비 동작, 한 장단의 본 동작. 어깨 푼다고 생각하실게요. 손목 꺾으시고 반대로. 여기가 예비 동작, 본 동작. 음악 들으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넷, 둘, 둘, 크로스 하시고 우상단 막기, 크로스 내리고 올리고 크로스 하면서 좌상단 막기. 또 돌립니다. 크로스 가슴 앞에 교차하면서 우상단 막기. 그렇죠. 손목 꺾으시고요. 가볍게 내리고 올리고 올라가는 팔이 바깥으로, 내려오는 팔이 안으로. 그게 더 수월해요. 어서 오세요. <clears throat> 크로스 우상단 막기, 좌상단 막기. 자, 두 발 모아볼게요. 구부리면서 무릎 약간 낮추면서 돌리시고 무릎 펴면서 쭉 무릎 약간 구부리면서 두 무릎 딱 붙여주세요. 무릎 펴면서 좌상단 막기. 다시 가슴 앞에 크로스를 한다라고 생각하세요. 좌상단 막기. 이 장단에 따라서 내 몸을 컨트롤 해보세요. 동작을 아는 건 중요하지 않아요. 이 장단에 따라서 내 몸이 익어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넷, 둘, 둘 할 때 구분을 해주세요. 예비 동작. 무릎 구부리면서 돌리시고 여기까지 중간 다시 무릎 천천히 펴면서 크로스. 자, 두 배 빠르게 할게요. 둘, 셋, 넷, 넷, 둘. 무릎 약간만 척추 세우시고 호흡과 함께 마시고 내쉬면서 마시고 예비 동작 마시고 본 동작 내쉬고.
자, 다섯 번, 다섯 번 더 하실게요. 무릎 약간 구부리시되 척추 세우시고 반듯하게 무릎 펴면서 어깨와 등, 가슴 풀어준다고 생각하시고요. 가볍게 하세요. 내 돌아가는 만큼 돌리시고 가슴 앞에 교차하면서 우상단막. 그렇죠. 올라가는 왼팔이 위로, 바깥으로. 올라가는 팔이 바깥으로, 내려오는 팔이 안으로. 자, 이제 정면이죠. 이제 10시 반, 1시 반 할게요. 하나. 본동작 할 때 10시 반, 중앙 1시 반, 약간 트세요. 10시 반 방향 보시고, 돌리시고, 1시 반 방향 보시고, 내쉬면서, 마시고, 내쉬고. 다섯 번, <clears throat> 다섯 번 더 하실게요. 손목 꺾으시고, 끄트머리. 막을 때 손목 딱 꺾어서 자극이 되게 하시고요. 좌상단 막기. 한 번씩 더. 몸을 이렇게 옆으로 트셔야 돼요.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그만하시고, 다리 좀 펴주시고요. 자, 이거 하시면 어깨하고 등 여기 상흉추 쪽이 좀 많이 풀어져요. 자, 이번에는 새 날개짓 숨 고르기 할게. 역시 손을 연습하기 위해서 손 옆에 거시고, 일단은 팔꿈치, 겨드랑이 열어주세요. 팔꿈치, 손목, 손가락. 이렇게 했다가 올렸다가 내리시고 내리시면서 무릎이 약간만 구부리시고요. 단전 힘이 들어가요. 겨드랑이 공간 열어주시고 팔꿈치, 손목, 손가락, 다시 팔꿈치, 손목, 손가락 순서대로 내려오는 느낌으로 마시고 척추를 열어주세요. 내쉬고 좀 어려울 거예요. 숨이 깊어서. 자, 두 배 빠르게 할게요. 반장단 올리고 반장단 내리시고 가볍게 자기 느낌대로 내쉬고 새가 날개짓을 하듯이 내리시고 팔꿈치부터 손목부터 가거든요. 팔꿈치부터 이 어깨, 이 겨드랑이 공간 열어주시고 이렇게 밀려나듯이 겨드랑이 공간 열어주시고 이렇게. 예. 그러면 이제 마치 하나, 둘, 셋. 예. 팔꿈치부터, 그리고 팔꿈치부터, 손목부터가 아니라 팔꿈치부터 움직이세요. 팔꿈치 의식을 하시면 움직임이 조금 더 힘 빼시고 어깨는 힘 빼시고 팔꿈치, 손목, 손끝, 팔꿈치, 손목, 손끝. 자, 단전 앞으로 모을게요. 호흡과 함께합니다. 내 움직임에 마음을 실어서 내 마음으로 움직임을 이렇게 의식하고 자각하면서 몸이 하나로 통으로 팽창했다가 통으로 수축하듯이 팔꿈치, 손목, 손가락, 팔꿈치부터 팔꿈치 의식하세요. 팔꿈치, 팔꿈치 의식하시고, 예, 점점 좋아져요. 팔꿈치, 예, 팔꿈치, 손 축 늘어뜨리고 팔꿈치, 나중에 손가락 폈다가, 예. 자, 등으로 숨을 쉬세요. 척추를 열어두시고, 척추의 기운의 통로 열어주시고요. 내쉬고, 자, 요거 10번 더 할게요. 자, 3번 더. 마시고, 호흡과 함께 하셔야 단전이 더 강화돼요. 단전 중심, 내릴 때 단전 힘이 들어가죠. 단전. 자, 이번에는 지금보다 2배씩 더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넷, 하나, 둘, 셋, 넷, 넷, 하나, 둘, 셋, 넷, 넷. 모션이 더 크게. 마치 새가 날개짓 하듯, 넷, 넷, 하나, 둘, 셋. 다시 2배 느리게. 하나, 둘, 셋, 넷, 넷, 하나, 둘, 셋, 넷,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한 번만 더. 하나, 마시고, 내쉬고, 네, 푸시고요. 다시, 자리.
잠깐 땀이 났어.
네. 아, 자리.
예, 예, 예.
자, 코트 정리합니다. <laughs>
벌써 땀이 나기 시작합니다.
배구 세트 저기에 여러분들 땡겨야 돼요.
청소를 너무 잘하시네.
괜찮아요. 땀 많이 흘리시고. 이거 할 때 좀 몸이 막 이렇게 더 잘 풀어지고 그러지 않아요? 호흡과 함께 하면? 그렇다고 얘기해줘야. <laughs>
대답을 해요, 대답을.
예, 그래요.
입을 열어, 입을.
아, 예, 맞습니다.
입을 열어.
입 다물면 치매 빨리 걸려.
치매 예방 전문 강사세요.
아, 예, 아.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우학세 살짝 발 앞꿈치만 내리면서 찍으면서 손 교차, 슬라이드 하면서 좌학세 이런 식으로 갈게요. 네, 학세. 자, 준비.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넷, 하나, 둘. 앞꿈치만 살짝 찍으세요. 체중은 뒷발에. 둘, 자, 뒤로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넷, 하나, 둘, 셋. 살짝 뒷발에 체중이 있어야 돼요. 앞발은 살짝만 내려놓고 이때는 거의 발이 걸친 거잖아요. 약간 들 정도로 그냥 살짝만 찍어주는 거예요. 뒷발에 체중이 있어야 돼요. 뒷발에 체중을 둬서 슬라이드 하면서 가고 살짝 찍고 슬라이드 하면서 가고. 네.
손은 오른손이 앞으로.
아, 그건, 예, 그거는 뭐 큰 상관없는데, 예, 계속 하면서 바꿔서 한번 해보세요.
아, 그때는 안 상관없고. 아, 예.
바꿔서. 비교적으로. 자, 이번에는 방향 전환. 자, 준비. 우학세. 내리시고, 슬라이드 앞으로 12시. 자, 이번 9시 방향. 9시 방향. 한 번만 더. 좌학세. 살짝 찍으시고, 또 6시 방향 뒤. 우학세. 살짝 내려놓으시고, 호흡과 함께 마시고, 내쉬고. 자, 또 턴. 하나, 둘, 셋, 넷. 또 턴. 하나, 여기 좀 펴주세요. 밑에 먹이 보지 마시고. <laughs> 자, 내리시고. <laughs> 학세를 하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지 마세요. 딱 가서 이렇게 여기가 척추를 반듯하게 편 상태에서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틀 때도 이 척추 마디마디 틀어서 뭐 이 경추가 제일 많이 돌아가게. 여기서부터 밑에서부터 이렇게 돌면서, 예, 이런 느낌으로. 예. 그리고 이런 느낌으로. 예. 근데 여기는 뭐 너무 무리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자연스럽게 돌리시고 요거 염두에 두세요. 예. 이렇게 하면서 바닥을 보거나 틀면서 천장 보지 마시고 그냥 시선은 수평으로, 웬만하면 수평으로 해서 정면을 본다. 예, 생각하시고요. 이렇게 해서 살짝 할 때도 엉덩이 골반을 뒤로 쭉 빼서 여기를 쫙 펴주셔야 돼요. 등 펴서 이렇게, 예. 정체 운동 같은 효과가 있게. 예. 이게 기공할 때도 이제 그런 원리를 가지고 하시면 좋아요.